경기도 포천 허브 아일랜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다시 생명력이 넘치는 허브 아일랜드. 손길 닿고 눈길 닿는 곳마다 행복이 가득합니다. 라벤더 축제, 불빛 동화축제 등 매일매일이 축제로 가득한 허브 아일랜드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항상 즐거운 곳입니다. 이제 허브 아일랜드의 보물을 찾는 특별한 여행을 시작해볼까요? 허브 아일랜드에 입점하면 가장 먼저 만나는 건물이 바로 이 허브 힐링 센터입니다. 허브 힐링센터 일 층에 자리한 향기 유물관에는 과연 어떤 보물이 숨겨져 있을까요? 이곳에는 허브를 추출하고 이용하기 위한 전 세계의 도구들이 전시돼 있는데요. 과거 유럽에서는 이런 도구들을 이용하여 허브로 오일을 추출하고 발향하여 치료에 썼다고 합니다. 허브는 그만큼 일상생활에서 사람들과 친숙했습니다. 다음으로 허브 힐링센터 맞은편에 위치한 아로마 테라피관을 찾아가 볼까요? 이곳은 자연 추출물을 이용해 건강을 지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전 세계의 진귀한 오일뿐만 아니라 아기자기하게 즐길 거리들이 많은데요. 세계 각국에서 모인 예순다섯여 종의 허브 표본들이 색다른 볼거리를 선사합니다. 다양한 허브 지식도 쌓을 수 있는데요. 이곳에선 누구나 허브 박사가 될 것 같네요. 보물찾기에 시간 가는 줄 모르다 보면 어느새 배가 출출해집니다. 향긋한 허브 식단으로 배를 채우고 나면 레스토랑 한편에 준비된 허브 와인관을 찾아가 보세요. 지중해 식생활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와인이죠. 이곳에선 와인의 역사와 제조 과정을 알려주는 귀한 유물들이 있습니다. 오랜 유물들을 통해 몇백 년 전 유럽으로 시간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백삼십여 년 전으로 돌아가 이 도구로 와인을 추출해봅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와인의 온도를 체크하고요.
맛있는 와인이 완성되면 이 도구로 병마개를 끼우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도 맛있는 와인을 즐겨보세요. 다음으로 방문할 곳은 허브 아일랜드의 얼굴, 허브 식물 박물관입니다. 국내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허브 식물 박물관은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허브와 꽃, 열대식물 등 총 세 개 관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싱그러운 허브로 심신의 건강을 유지해보세요. 누구든 이곳에 오면 행복해집니다. 허브향에 취해 발걸음을 옮기다 보면 고소한 빵 냄새에 이끌려 빵집에 들어서게 되는데요. 허브로 특별한 맛을 낸 다양한 빵들이 입맛을 유혹합니다. 베이커리 한쪽엔 놓쳐서는 안 될 이색적인 전시가 있습니다. 과거 유럽의 가정에서 직접 사용했던 빵틀이 총 백팔십 개가 전시되어 있는데요. 아기자기 귀여운 빵틀들이 미소를 짓게 합니다. 빵틀뿐만 아니라 곳곳에서 빵의 역사와 제조 과정을 알 수 있는 오랜 유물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달콤한 빵과 궁합이 잘 맞는 것이 바로 이 커피죠. 빵집 이 층에는 커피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허브 커피관이 있습니다. 커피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희귀한 유물들이 전시돼 있는데요. 한때 인기를 끌었던 유명 브랜드 제품도 볼 수 있고요. 얼핏 봐서는 알 수 없는 신기한 유물들도 많습니다. 이것은 러시아에서 물을 끓일 때 쓰는 도구였다고 하네요. 이해를 돕기 위해 친절한 설명도 곁들였는데요. 커피의 오랜 향기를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전시관입니다. 이번엔 허브차 체험을 한번 해볼까요? 최근에 새롭게 단장한 허브 차관에서는 허브차와 향신료에 대한 모든 것을 즐길 수 있습니다. 레몬밤, 히비스커스, 라벤더 등 몸에 좋은 각종 허브차가 전시돼 있는데요.
허브차를 마시는 데 필요한 각종 도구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동서양의 도구들을 비교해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허브는 차뿐만 아니라 음식의 맛을 돋우는 향신료로도 이용됐습니다. 손때 묻은 오랜 유물들에선 그 시절의 이야기가 흘러나올 것만 같은데요. 백 년도 더 넘은 옛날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향신료를 담는 용기들도 다양합니다. 은부터 자기까지 그 시대 사람들의 취향을 엿볼 수 있죠. 이번엔 국내 유일의 전시관, 허브성에 위치한 초포프리관으로 가보실까요? 이곳에서는 다양한 포프리와 포프리의 변천사 등을 볼 수 있는데요. 대한민국 포프리의 역사는 바로 이 허브 아일랜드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전 세계에서 수집한 향초와 촛대를 감상할 수 있는데요. 다양한 전시물들을 통해 이국적인 정취를 느껴보세요. 허브 아일랜드의 보물찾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산타마을에 있는 상통 인형관에서는 여러 종의 상통 인형들을 볼 수 있고요. 허브 카페 내 피에로 인형관에서는 전 세계의 희귀한 피에로 인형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허브성 일 층에 있는 허브 도서관과 추억의 거리에서 보물찾기를 이어가 보세요. 허브섬에서 보물섬으로 새롭게 거듭난 허브 아일랜드. 허브 아일랜드에서 색다른 박물관 여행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